저기 관측 안 들어가네? 아, 회복. 한 바퀴 돌고 들어가야 되겠네. 응? 아, 잠시간 떨어질 수도 있어. 아, 나 때문에 못 들어가서 회복 중이었어.
뭐야, 우리 둘 다 다 발이었네.
이게 편한데? 아예 둘 다 반대쪽으로 뛰어가는 게.
저희 일, 이, 낮 삼, 사 반말게요. 비시스.
어, 들어가.
마법 버릴 거예요. 아,
이어 끝나면 흐드러져 나올 것 같은데? 흐드러져라.
<laughs> 애양님. 오, 너무 많잖아, 여기.
이거 어떻게든 그린 어차피 칠 분 치고 깨줄 수 있어요. 파워 짤딜, 파워 짤딜, 파워 짤딜.
둘.
대정원 깼어요.